패자전 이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장윤철 선수고요. 여긴 변현제 선수입니다. 두 선수의 대결 경기 시작됐습니다. 민스트럴이고요. 오늘 일 경기에 승리 따내긴 했습니다만 쉽지 않은 난전이 있었고요. 변현제 선수는 들어가서 좀 어떻게든 끊어보려고 해봤습니다만 그게 막히면서 경기를 내줬어요. 그리고 지금 배를 불리는 상황에서 상대가 좀 확장 가져가고 그 자원을 바탕으로 해서 계속 들어오는 공격을 막아내고 있거든요.
음.
나갑니다. 나가요.
일단 전진 구구 게이트의 냄새가 좀 강하긴 하긴 하는데
네. 그렇죠. 쭉 지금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위치를 얼마만큼 변현제 선수의 본진 근처에 하느냐가 좀 중요하거든요.
네. 이 위치에다가 지금 pylon부터 올리고 있어요.
신규 맵이고 또 구석진 곳이 많기 때문에 숨김 건물이나 전진 건물이 하기 아, 좀 쉬운 용이한 이런 맵이기도 하거든요. 그런 점을 좀 활용을 해보겠다라는 건데 오늘 이상하게 변현제 선수는 상대의 빌드를 예측하는 부분에서 계속 다 실패를 하고 있어요.
음.
이런 어떤 부분이 또 이번 경기에서 마저도 작용을 하게 되면은 그냥 경기 스트레이트로 내주는 사-, 상황이 됩니다.
네. 장윤철 선수가 지금 여기서 게이트를 꽂아요. 전진해서.
그리고 아직까지 변현제 선수가 정찰을 안 가고 있어서 확률이 조금씩 올라가는데요.
어, 자원을 더. two gate입니다.
네.
상대방이 좀 허를 찌르기 위한 그 준비를 하고 있는 장윤철 선수고.
정, 아주 전략적인 경기를 할 거라고 예상했던 경기에서는 전략적인 수가 나오지를 않고 그냥 노멀하게 플레이를 하려고 마음먹었을 때는 상대가 이런 식으로 또 공격적인 플레이를 해오면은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되게 좀 까다롭게 느껴질 수밖에는 없거든요.
네. 음. 네. 서치 좀 안 나가고 가스까지 올린 변현제 선수거든요.
네. 이게 위치가 뻔한 경우에는 서치를 빨리 안 나가는 편이기도 해요.
음.
같은 종족 싸움에서.
보통 게이트 서치를 가고 나서 상대방의 구구 게이트를 정찰을 해야 본진의 배터리를 지으면서 본인도 two gate를 따라가는 그런 그림이 나와야 되는데 아예 모르고 있는 상황에서 장윤철 선수가 삼질러 타이밍에 찌르게 되면은 단순 dragoon 컨트롤로 막기 힘들거든요.
음.
네, 그런 것들을 노려서 노멀하게 그냥 안정적으로 그래 대충 이런 식의 플레이는 안 하겠지라고 상대가 노멀하게 그냥 테크를 밟는 것을 노려서 하는 게 전진 구구 게이트인데, 자, probe가 안 빠져나가고 뒤쪽으로 빠지면은 자, 입구 쪽 질러 들어왔습니다 벌써.
네. 오. 네, 하나 좀 들어와서 자, 신경전 준비 중이죠.
네.
저렇게 dragoon이 나오는 곳에 pylon으로 가둘 생각인 거예요,
배터리 올리고 있어요.
네.
장윤철 선수는.
네.
여기서 완벽하게 좀 길을 막아버릴 생각까지 준비 중인데.
zealot이 zealot이 아, probe를 안 따라가고 입구 쪽으로 가고 있었기 때문에 상대 zealot 첫 번째 zealot이 난입되는 타이밍을 빨리 봤는데 다시 배터리 러쉬.
네, 오! 네, 배터리, 배터리.
지금 삼 zealot 타이밍이 가장 장윤철 선수에게 강한 타이밍이거든요.
네, 지금 왔어요. 세 개 왔어요. 세 개 왔어요.
지금 지금 취소.
자, 여기 하나 지금 probe까지 동원해서 자, 이 위치에 지금 여기서 그림 그리고 있습니다.
아,
자,
어, 그래도 dragoon이
dragoon
들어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빠져나갔습니다.
나왔어요.
예.
Dragoon이 못 나와야 되는데 심시티를 제대로 못했거든요, 장윤철
네.
네.
선수가.
자, 그럼 여기서 추가 zealot까지 나오면서 지금 네 개가 됐습니다.
Probe 찍어잡기.
자, 들어가서 이제 여기도 dragoon 체력도 좀 빼놓고 하나 하나 하나.
아, zealot을 순식간에 점사하는 것도 되게 좋았어요.
자, 잡혔어요.
dragoon에게, dragoon에게 zealot 하나 붙여놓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probe 사냥을 해도 되기 때문에 dragoon은 되게 신경 쓸 게 많죠.
네. 아, 제 일꾼이 터져나오고 있어요.
네, 이렇게 zealot 붙여놓고 dragoon, 그 probe만 점사를 해놓으면은 상대 probe는 버티질 못합니다.
아, 일꾼이 많이 터져요. 네. 자, 지금 횡해졌습니다.
이제는 추가적으로 dragoon이 찍힐 정도의 자원도 없는 변현제 선수라서.
네.
아, 이미
아, 그냥 터지는데요.
아, 그리고 좀 많이 맞았어요, dragoon들이.
예, probe가 많이 또 죽어서 자원이 그대로 지금 스탑입니다.
네.
Zealot, 예, zealot 붙여놓고 지금은 상대 dragoon들, 아, 상대 probe들 제거를 하면 되죠.
이 전진 게이트에. 네. 자, 뒤로 좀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 자원 채취가 안 돼요.
아하, 배터리에, 어, 지금은 배터리 수혈도 지금은 못하고, 와, 넥서스 점사.
네. 넥서스 깨지면 희망이 완전히 사라집니다.
네.
결국에 저 지지.
취재!
제제.